네, 안녕하세요. 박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얼티밋 합체 디엑스 세트인데요. 총 세 개의 팽이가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이 두 친구 슈퍼 하이페리온과 킹 헬리오스가 서로 교차로 조립되어서 슈퍼킹 하이페리온, 슈퍼킹 헬리오스로 조립된다고 해요. 그럼 바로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언박싱을 하면 이렇게 팽이 세 개, 그리고 설명서, 스티커, 런처까지 들어있는데요. 일단 스티커랑 런처는 놔두고, 그리고 요거 디바인 벨리알도 일단 잠깐 제껴두고 킹 헬리오스하고 슈퍼 하이페리온을 조립해 볼게요. 일단 슈퍼 하이페리온은 우회전이고요. 어떻게 조립을 하냐면 일단 맨 위에 있는 레이어를 그대로 놔두고 가운데 있는 디스크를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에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에 홈 사이에 맞추어서 끼워주신 다음에 왼쪽으로, 왼쪽으로 끝까지 더 이상 안 돌아갈 때까지 돌려서 손으로 살짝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파여진 홈과 드라이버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맞추어서 넣은 다음에 드라이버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우회전으로 조립해 봤고요. 그 다음에 킹 헬리오스는 좌회전인데요. 마찬가지로 레이어를 고정시킨 다음에 디스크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손으로 살짝 고정해 주신 다음 드라이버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과 디스크의 홈을 맞추어서 끼워 주신 다음 드라이버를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우회전인 슈퍼 하이페리온 그리고 좌회전인 킹 헬리오스가 이렇게 조립이 되었어요. 자, 그럼 이렇게 조립한 두 친구들을 다시 분리해서 슈퍼킹 하이페리온과 슈퍼킹 헬리오스로 조립을 해볼게요. 일단 이 두 친구를 다시 해제를 해야 되는데 어, 슈퍼 하이페리온은 우회전이라서 드라이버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고정했잖아요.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돌려서 해제해 주시고, 킹 헬리오스는 드라이버를 왼쪽으로 돌려서 고정시켰으니 드라이버를 반대쪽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해제를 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두 친구를 교차 조립하기 위해서 조금 더 세밀하게 분해를 해줄게요. 일단 레이어를 뒤집으면 여기에 흰색 버튼 부분인데 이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게 모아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쭉 밀면 코어가 분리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은색 링, 아머도 분리가 됩니다. 헬리오스 로프스, 여기에 흰색 스위치 부분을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코어 부분을 뒤에서 앞으로 밀어서 해제를 해주시고 아머 부분도 이렇게 해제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 블레이드라고 하는 부분을 분리할 건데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결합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중심으로 오른쪽 부분을 위로, 왼쪽 부분을 아래로 잡아당기면 아주 손쉽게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을 이제 교차로 조립을 해야 되는데 우선 슈퍼킹 하이페리온을 보시면 여기에 불꽃 마크, 노란색 불꽃이 있는 부분이 서로 결합이 되어 있죠. 이렇게 집어서 빨간색이 왼쪽에 오든 오른쪽에 오든 상관없어요. 그냥 분해할 때와 마찬가지로 오른쪽이 위로 갔으니까 결합할 때는 이렇게 오른쪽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 슈퍼킹 헬리오스 같은 경우도 오른쪽 되는 부분을 위에서 이렇게 결합 부분이 있어요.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처음에 이제 아머랑 코어 부분을 분리했던 걸 반대 순서대로 해서 조립을 해볼게요. 일단 여기에 블레이드 부분을 뒤집어 주시고요. 아머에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에 블레이드에 파여진 홈 부분에 이렇게 끼워서 레이어의 정면으로 봤을 때 튀어나온 부분이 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머에 튀어나온 부분에 여기에 코어에 파여진 홈 부분을 맞추어서 결합을 해주시고요. 다시 뒤집어서 아까 하얀색 버튼을 위로 락 걸어주시면 됩니다. 헬리오스로 복습할게요. 일단 이렇게 블레이드를 뒤집어서 아머에 튀어나온 부분을 블레이드의 홈 부분에 맞추어서 걸쳐주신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 여기에 아머에 튀어나온 부분과 코어에 파여진 홈 부분을 맞추어서 여기에 결합 부분을 딸깍 딸깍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팽이 조립할 때는 처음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슈퍼킹 하이, 하이페리온 같은 경우는 우회전 팽이니까 우회전으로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슈퍼킹 헬리오스 같은 경우는 좌회전 방식으로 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두 친구들은 놔두고 이제 번외로 아까 잠시 제쳐뒀었던 디바인 벨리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기어가, 진화 기어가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드라이버, 그리고 디스크, 그리고 아머, 코어 외에도 여기에 진화 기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 친구를 다시 다 분해를 했다가 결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일단 팽이를 조립하는 건 아주 이제 간단하죠. 이 친구는 우회전이기 때문에 디스크를 왼쪽으로 돌린 다음 드라이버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조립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왼쪽으로 돌려서 해제를 해주신 다음에 이제 레이어를 뒤로 돌려서 이렇게 딸깍 버튼을 내려서 쭉 밀어가지고 가운데 부분을 밀어서 진화 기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진화 기어 그리고 코어, 아머, 블레이드까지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요. 이 친구를 다시 결합하기 위해선 블레이드를 뒤집어서 여기에 파여진 홈에 아머에 튀어나온 부분이 맞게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요. 다시 블레이드의 정면으로 온 상태에서 코어 먼저 이렇게 결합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금씩 공간이 있어요. 오른쪽 왼쪽이 비어져 있는데 거기에다가 진화 기어를 맞추어서 이렇게 끼워주시고 뒤집은 다음 코어를 락 걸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디스크는 왼쪽, 드라이버는 오른쪽으로 해서 팽이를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 시간엔 이렇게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얼티밋 합체 디엑스 세트를 조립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팽이 슈팅보다는 조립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조립 위주로 해봤습니다. 실제로 슈팅을 했을 때는, 어, 제가 슈팅을 해봤거든요. 해봤을 때는 슈퍼킹 헬리오스가 조금 더 센 것 같았어요. 세기보다는 여기 설명을 보시면 이제 방어력 그리고 지구력 쪽이 높잖아요. 슈퍼킹 하이페리온이 초반에 헬리오스를 제압하지 않는 한 경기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결국 헬리오스가 살아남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슈팅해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이게 사실은 여기 아까 아머 있죠? 은색 이 부분. 이 부분이 아래에 있느냐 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게, 어, 사실 low mode, high mode로도 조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서로 또 커스터마이징 가능하니까 그게 이제 베이블레이드의 매력인 것 같긴 한데, 제가 매번 울거먹는 영상이 있거든요. 제 영상 중에 low mode, high mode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역시나 매번 울거먹는 영상 중에 그거 런처, 런처 조립하는 영상도 있어요. 그것도 같이 링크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